내가 그거 멈추고 스님 물 한 잔 물 한 잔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이 그냥 쏟아져 나오냐는 거야. 그래서 또 성철 스님도 말을 너무 잘하시니까 그것도 또 허물이라고 후드려 까시는 분들도 가끔씩은 있어요. 그냥 너무 많은 걸 알고 계시잖아요. 그냥 위주알 고저 박사지 박사 박사. <laughs> 뭐 5개 국어를 하고 뭐 한대잖아. 야, 근데 그거를 그렇게 쏟아낼 수 있는 분은 거의 없어요. 아무도 안 나타나잖아요. 그만큼 그분은 이 선에 대해 철저한데 그분을 가장 내가 좋아하는 건 나도 사실은 그분 이야기 때문에, 왜냐하면 그 백일법문이라는 책이 나오자마자 나한테 왔어. 성철 스님이 그 밑에 누구 있죠? 원영이 원택이 그 출가할 때 원택 스님도 먼저 출가했고 원영 스님이 연세대학교 다니다가 내가 공주교대 다니는데 거기서 만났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가 내가 삼첩회를 일주일인가 하거든요. 그때 만나서 성철 스님하고도 다 하고 막 장난하고 막 다 그 인연이 그거고, 내가 출가하려고 그 하는 생각하고 있으니까 나한테 불필 스님한테 나를 보냈는데 안 했지. 거기 금강굴에. 내가 여러 가지로 빠져나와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야. 과연 이게 잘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출가에 막 여기까지 다 갔었어요. 거기 살았어. 거기서 이거 행자 생활도 했고 머리만 안 깎고 내가 돈을 내고 했지. 나를 구속할까봐 그 저기를 내고 하숙비를 내고 내가 그걸 했다 이 말이야. 근데 어쨌든 그런 인연으로 성철 스님하고 가까이 있게 됐는데 그 백일법문을 그때 나한테 찍자마자 보내오셨어요. 바로. 다 보냈어. 그거 반하고 뭐 자기를 바로 봅시다. 백일법문, 선문정로까지 다. 예, 다 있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나는 그 부처님이 이거 써먹으려고, 이거 써먹으려고 나한테 그 어린 20살, 20몇 살짜리가 공주교대 다니는 학생한테 할 짓이야? <laughs> 그거 다 보내갖고 그거를 이미 그냥, 그러니까 뭐 어렵다 그게 아니고 읽는 대로 가서 나는 그게 어려운 건지, 원래가 무식이 용감하잖아요. 나는 뭐 선이 무식 이런 걸 몰랐어. 그냥 보는 대로 읽으니까 뭐 이런 이야기가 있나 보다 했던 거. 육조단경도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거. 이것도 말했잖아요. 그 오법달 스님이 나한테 주고 갔다고 마곡사에서 밤에 대학교 1학년짜리한테 뭔 짓이요 이게 전부 다. 그 이미 나는 많은 그 스님들과 인연이 너무 깊어가지고 쉬운 몇 살이야? 56살 때 동대를 가게 되잖아요. 결국 이거 하려고. 뭐하러? 간판 따로 간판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간판 따라간 거야 이게. 그래서 최단기로 빨리 나오려고 해가지고 석박사 5년 만에 싹 끝내고 나온 거죠. 박사 3년에 끝낸 사람은 나밖에 없대. 공주기도 해. 아니 동국대가 생긴 이래로 선학과가 생긴 이래로 그냥 이렇게 큰 책을. 그러니까 팔자 많은 전생 인연이 이제 찌들찌들해가지고 아주 힘들어 미치겠다고 아주 그냥 뭔지 알겠죠? 뭔 말인지. 거기에서 이 고봉 원효 스님의 선효도 내가 이미 다 봤던 거야. 근데 그 스님이 하시더라고. 그러니까 이미 이 선효에서 그게 나와요. 호화하고 묘화하고.